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요즘 아주 인기 많은 요 포켓몬 인형들만 있는 뽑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 해롱해롱 하고 있는 귀여운 피카츄도 있고요.
뭐 여기 뭐 포켓몬 다양해. 뮤츠도 있고, 뭐 코뿌리도 있고, 뭐 밑에 보면 코이도 있고, 뭐 예, 인기 많은 포켓몬들 많은데 한번 여기서 뽑을 수 있는 만큼 저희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것도 있어. 코뿌리? 코일? 맞네요.
정품 포켓몬들이나 이런 것들도 요즘 이제 가격이 상당하기 때문에
10,000원에 두 개만 뽑아도 좀 괜찮거든요.
10,000원에 두 개 뽑으면 핵이득이지 진짜.
맞아.
자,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축하합니다. 노눈이십니다.
맞습니다. 근데 상당히 세팅이 좀 어려울 걸 예상이 됩니다.
노눈이십니까? 거의 벽에서 잡아야 되나봐.
어디까지냐 너는 위치가.
오!
아, 완전 벽인가 보네. 그냥 아예 여긴가 보네. 그냥 아예. 어느새 파일에는 맨 뒤로 와버렸고.
맨뒤로. 아, 저게 눈눈이시잖아.
아, 이게 이래서 여기 있었구나 너가.
끌당해야겠다.
자,
이러면 이런 애를 뽑아야겠다. 피카츄는 나오겠네.
아 잠깐만.
근데 또 걔 냅두고 딴 걸 뽑자.
딴 걸 뽑아야겠다 진짜. 요거를 일단 샤미도 일단 가져와 보고.
샤미드? 이거 딱 벽에서 잡는 거 아니면 다 놓치나 봐요.
오케이, 대충 파악이 됐으니.
또 가져가네?
요걸 또 가져가네.
오!
너무 좋은데. 아, 뭐야.
오빠가 좀 얇게 잘 잡은 것 같은데.
이거 좀 얇게 내가 잘 잡았나 보다.
기회 한 번 더 먹네요. 이 녀석!
이 녀석!
나가!
안 나오는 거 아니지? 아, 이거 축이가 왜 이래? <laughs> 각도가 너무 안 좋아.
이거 지금 집게가 저 거미줄이 하나 꼬여있거든요.
아, 뭐 근데 그거랑 크게 상관없는데
그래서 집게가 더 눕는 거야.
좀 나와. 그렇지.
아, 저 블래키도 끌당하면 나오겠다.
저거는 마지막에 해봅시다.
<laughs> 오케이.
옆쪽으로 쓰다가 우리 피썬더, 피썬더, 주피썬더
주피썬더. 얼굴 잡아!
꺼내. 그렇지.
또 가져가. 아, 놓쳤네. 그치, 아래쪽!
몸쪽. 아이고.
일단 세워서라도 가져가자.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근데 몸이 좀 더 잡기 좋으니까 얘는.
요거 뽑고 하나 뽑긴 했어.
10,000원에 지금 하나 뽑았나?
그래서 그나마 다행. 몸 딱 잡아가지고 어이구, 뭐야?
그래서 파일이 놓치는데?
왜 나?
저번보다 탑 잡기 좀 어려워졌네. 그때 우리 많이 뽑았나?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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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좋아, 좋아, 좋아.
저도 이제 어떤 분이 이제 열쇠를 박아놓으신 걸 저희는 이제 탑으로 하고 있어요.
<laughs> 좋아요. 아, 요 갸라도스 그때 하나 뽑았죠? 아주 희귀한 초희템 인형이기 때문에
네, 내가 잘 갖고 있어.
갸라갸라 갸라도스 바로 뽑아보겠습니다.
그래도 지질지질.
짜자잔! 이런 인형이 상당히 진짜 좋은 인형이거든요.
<laughs>
이게 어떻게 뽑아야 되냐? <laughs> 답이 없지. 잡혀? 이렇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잡히네.
오, 된다.
근데 머리를 좀 더 끌어당겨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어떻게 하지? 근데 한 번 더 꼬리 잡아볼게. 방금 뒤집기 느낌은 좋긴 했거든, 그래도. 아,
너무 얇았다. 아, 약간 그렇게 잡아야 되나?
이렇게?
약간 저쪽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아, 여기?
어.
오케이,
좀 더 두꺼운 쪽?
오케이. 아, 이거 택 걸리면 완전 베스트인데. 꼬리에 있는 택.
과연 뒤집기가 될 것인가? 안 잡혀.
아, 안 잡히네, 여기는. 아, 이 지렁이 같이 생겨가지고는.
<laughs> 얘 잘못 올린 것 같아.
아, 잠깐만. 아, 큰일 났다, 얘. 잘못 올렸다, 이거.
어, 가라!
오!
오호호.
잠깐만, 이거 어떻게.
얘 끌당하면 나오나?
끌당, 끌당? 끌당 되려나 모르겠네.
아, 파일 찔렀다. 잉? 어, 깎기라도 해봐, 그냥. 시간이 없다.
오케이.
오!
오!
아, 끌당해야 되네, 쟤는. 회오리, 아, 회오리 안 되네.
끌당기야죠.
나가라!
좀 왔어요? 못 봤어요.
온 것 같기도 하고 안 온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해요. 저 꿀망에 안 걸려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안 걸렸다, 꼴망이.
됐다, 됐다. 안 돼! 박히는 거 아니지?
나이. 야, 나이스.
어우, 쟤 왜 이렇게 힘들어? 쟤 괜히 올렸다.
야, 너 그래도 잘 뽑고 있는데?
그렇긴 하네.
좋은데, 좋은데?
나 쟤 뽑고 싶은데.
코일?
아니, 코일도 뽑고 싶긴 한데 그 뒤에 있는 코뿔이.
코뿔이 한번 가져와봐.
잡아보자.
그렇지, 가져와봐. 이런 거면 또.
아까도 맨디, 오, 오, 오.
오! 잘 잡, 잘 잡. 아, 너무 아쉽다.
아, 하면서 그냥 고무줄 풀리지. 쟤 짱 크다.
얘 뽑고 싶다, 근데.
쟤 뽑아본 적 없잖아, 아직.
없어, 없어, 없어.
엄청 크군.
뿌리코.
오, 온다.
이거 좀 가져와야 돼, 이거 일단, 지금 위치가.
저 딱 팔, 다리 사이 잘 들어가야겠는데?
아.
지금 고니가 리터치해서 갖고 오고 있는 거예요.
네, 일부러 조금씩 리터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좀 앞으로 와야 저희가 지금 딱 각도가 잡을 각도가 나와서, 잘못하면 이제 뒤로 가면 00, 00 못 뽑거든요.
오겠다. 맞아. 나중에 이제 블랙키 뽑을 예정이고.
자, 요까지, 요건 그냥 놔둬도 되겠는데?
응. 오!
너무 잘 잡아서 그냥 가져가 준다면? 는 아니고.
집게가 약간 애매하긴 한데.
에이, 모르겠다. 찔리면서 잡아.
찔면서, 아, 꿀망에 들어가서. 그래도.
아, 이거 어제 놓는 범위라서 한번 왔어야 돼. 지금 좋다.
여기까지 가.
와, 저 맨 뒤에 있던 코뿔이 지금 여기, 오, 나이스!
그렇지.
맨 뒤에 있던 게 여기까지 왔네.
야, 좋은데 오늘?
거의 한 뭐 10만원씩 뽑으려나, 인형?
오, 인형 10만원치 나오겠다 진짜 이거. 10개 뽑으면 10만원 넘거든요?
아, 저거 너무 뽑고 싶어.
코일? 진짜 초기호미.
아, 이거 꿀망 뭐야?
끝판왕이다. 아, 저리
아, 꿀망 3번 열쇠?
아, 저리가 열쇠 필요 없어! 뭐야?
뭔지 모르겠어. 뭐 네오, 뭐 카카오 뭔가 봐.
아, 그래요? 필요 없어.
끼는 거 아니야?
오늘은 포켓몬.
꼈다!
어? 아, 근데 이거 안 나올 것 같아. 안 나올 것 같아.
가져가 봐. 아, 안 나오네.
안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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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뭐 살포시 여기다가 살짝 넣어봐봐.
여기?
<laughs> 지금 인형 못 갈 것 같은데. 살살. 일단 됐어, 일단 됐어.
우리 이거 코일 일단 꺼내봅시다.
여기 하나랑, 좋다, 좋다.
가장 소중한 요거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맞지?
히리팀이, 이거 잘 뽑힐 것 같은데, 잘하면?
아, 근데 머리 쪽이 조금 더럽다.
아, 진짜?
아, 근데 저거 닦으면 돼요.
싹스틱 있으니.
싹스틱, 만능 싹스틱 있거든요?
간다!
<laughs> 귀여워.
<laughs> 아, 요쪽에 좀 묻었네.
아, 그게 조금 아쉽네요. 일단은 뭐 열심히 가져가 보겠습니다. 근데 뭐 좀 박혔네.
간다, 간다. 얜 커가지고, 가져가면,
앞 여기까지만 딱 가면 될 것 같아.
<laughs> 웃기게 생겼다, 얘. 잘 잡았다.
제발.
아, 커가지고 얘가 계속 인형을 찌르네.
걸리네 저게. 반틈 잡아가지고
아, 까비.
까비. 그냥 놔두고 그랬네.
일단 냅둬봐. 올렸다, 올렸다.
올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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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렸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 여기.
여기를 잡아봐. <laughs> 아니, 거기랑 같이.
아, 여기 이렇게 머리 하나랑 여기 이렇게.
그치, 그치.
베스트다 이거.
이게 제일 베스트.
그냥 가야지 이거는.
쉽게 인식도 못하고.
그렇죠.
나이스! 홀더보 왔다.
그 다음 뭐가?
예, 예.
오케이, 오케이. 뭐야 얘. 뒤에 또 가스 있는 거 보여?
아!
대박.
진짜네, 했지?
와, 진짜 보고 싶다 저거.
뒤에 숨겨두셨어. 소중한. 응.
얘 이름 뭐야? 깜지곰.
잘 잡혔다.
지곰이, 지곰이, 깜지곰이.
귀여워. 오, 끝까지 가져갈.
와, 좋은데?
한번 밀자. 아, 귀 두 개 잡을까? 오빠? 밀면 이상하게 될 것 같아. 잠만보 다리 걸듯이. 그치?
정답. 귀두개가 완전 정답.
아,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아, 뒤져버렸네.
아.
아.
오!
좋은데?
되겠다, 되겠다.
회오리를 할까? 아니면 그냥,
회오리 하자. 안 되겠네.
아, 예. 좀 약간 소심하게 회오리가 되네.
안 돼, 안 돼, 끌다. 끝까지 시간 써!
아!
<laughs>
아!
아.
이거 회오리 하면 나올 것 같아, 근데 얘는. 이 정도 왔으면. 아니.
나이스.
아, 저 뒤에 또 와서 어떻게 꺼내지?
아. 저건 못 꺼내. 일단 피카츄 이걸 꺼내야 돼. 아니면 이걸 한번 떨어뜨려 봐, 오빠.
이거 떨어뜨려 보자. 여기 있는 인형들 좀 뽑았으니.
뮤츠도 있잖아.
아, 이거 왜 안 뽑아지니?
저리 좀 가라. 그렇지.
바로 리터치.
바로 리터치 하겠습니다. 오케이.
됐다. 이러면 얘 뽑을 수 있어. 인형 사냥.
인형사냥. 와, 오늘 너무 잘 뽑는다. 근데
살짝.
꼬랑지가 박혔나?
<laughs> 꼬랑지가 어디 숨겨져 있나 봐. 아, 박혀있다, 박혀있다. 이거?
잠깐만.
아니요, 이거 피카츄 한 번 할 수 있어.
이거 한번 치워보자.
뒤에 있는 블랙키도 뽑아야 되는 거 알지?
예.
그 피카츄 약간 안 뽑힐 것 같이 생겼는데요?
뒤에 놓는 범위가 전체인지 뭔지 모르니까 일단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근데 쟤 못 잡을 것 같아, 오빠.
<laughs> 저거는 근데 못 보긴 하겠다. 뭐 할까? 이거?
아니, 그나마 얘.
블래키 끌어당기기.
아, 그래. 오, 요리조리 좋고. 아, 살짝 애매하네.
아, 근데 생각보다 애매하다.
아, 저 뭐 귀를 잡아서 뒤집게 해야 되나?
아, 애매합니다. 네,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고, 안 되면 그냥 뭐 요거?
아니면 얘라도 해봐. 응.
아니, 요건 더 안 되지.
피카츄?
하려면 요 피카츄를 하던가 뭐.
뭐 그래요.
좀 애매해?
많이 뽑았다.
자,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자, 여기 놓을게요.
하나. 아, 다 바닥에 묻을 것 같은데.
리썬더, 차미드, 갸라도스,
네, 갸라도스 뽑았고. 오!
거북이,
오, 좀 색깔이 이쁘게 나왔다.
코일 짱 커요.
<laughs> 이렇게 싹스틱으로만 좀만 닦아주면, 오, 진짜 커.
요거만 딱 치워주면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깜지몽, 그 다음에 파이리.
네. 오, 이거 그 헬스 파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7개 잘 뽑았.
7만원, 7만원.
<laughs> 근데 진짜 이런 게 비싸긴 해요.
아, 진짜 만원씩 해.
포켓몬 정품이 거의 10,000원 가까이 하기 때문에 잘 뽑은 것 같은데요?
요놈은 진짜 잘 뽑았지, 오늘.
오히려 탑이 이렇게 열쇠 탑 이제 약간 망한 탑인데 사실 저 인형 뽑기에는 아주 좋은 탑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딱 지금 뽑을 수 있는 것들은 저희가 딱 다 턴 것 같습니다. 크크크크.
심지어 지켜줄 거 했는데도 좀 잘 뽑았어.
크크크크. 자, 오늘 영상은 그러면 완전 핵이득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그럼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